그런데 여러분, 그 방정식에는 그렇게 대입법도 있지만 요런 방법도 있어요. 자, 요게 지금 그 좀 중, 조, 좋은 방법인데 왜 좋냐 하면 나중에 최고 난이도에서 어, 쓰면 매우 유용한 음, 방법입니다. 그러니까 여, 어, 차라리 여기에 이 대입법이라는 것은 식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적인 소요와 공간적인 소요가 커서 굉장히 수험생이 불리합니다. 자, 요런 방법. 그러니까 요렇게 그 없애는, 어, 없앨 수 있는 방식으로 어, 식, 식에서 식을 빼버리거나 더해버리는 겁니다. 중요한 방법이에요. 자, 이, 자, 위에 있는 식에서 요게 지금 그 위에 있는 게 어, 수요, 어, 자, 저 요, 요 위에 있는 거, 요 위에 있는 게 에, 수요 곡선이라고 그랬죠? 요 아래에 있는 게 공급 곡선이었어요. 근데 둘이 만나는 지점이니까 Q, 양도 같아지고 요 가격도 같아지는 거죠. 자, 이걸 풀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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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자, 요 두 식에서 위에서, 자, 두 식을 더해버리면 뭐가 사라져요? 두 식을, 요 두 식을 더해버리면 뭐가 사라지냐면, 에, 요게 사라지겠죠. 요게 Q가 마이너스 Q 플러스 Q니까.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보셔야 돼. 보고 어떻게 하면 사라질지, 그리고 뭐가 남을지 요 생각을 하면 매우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Q를 날리는 방법이 제일 편하겠죠.